카테고리는 없네요. 블레스 모바일. 어, 오늘 처음부터 해서 한번 처음 해보는 걸로 해볼 거고요. 원래 패러블 분들이랑 같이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씨비티에서는 준비가 안 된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나중에 기회 되면은 뭐 같이 모여 컨텐츠 하는 그런 걸로 하지 않을까 방향이. 서버님, 클백게임이 로딩이 길면 무섭습니다. 화면이 너무 빙글빙글 도는데? 그만 돌아야 되는데. 어! 된다 드디어. 어, 우여곡절 끝에 캐릭터 생성까지는 왔네요. 음... 방어력이 참 높네? 뭐 솔직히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은 뭐 할지 알겠다. 아, 근데 내가 원하는 커마가 지금 없는 것 같네. 제발 일단 해요. 아, 좀 아쉽지만 있다. 어, 뭐야 이거? 아, 약간 수인족스럽게 여기는 오크, 여기는 그나마 인간스럽게? 야, 이거 너무 끔찍하다. 다른 게임의 치킨이 대신 수장님이 좀 생각나는데? 이러면은 이름도 지어졌다. 머리를 두 개로 쪼개버리겠다는 건가? 오케이, 됐다. 이름 가로쉬. 괜찮을까? 광고주님 괜찮죠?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안 된다면 카톡으로 당근을 흔들어주세요. 일단 간다.
Nope.
어! 이미 사용 중인 이름입니다. 잠깐만. <laughs> 야, 누가 했네? 근데 이 커마가 되는 순간 가로쉬는 없을 수가 없어. 뭐 일단은 이런 느낌이네요. 모바일 엠엠오알피지는 요즘 다 자동 있잖아? 스킬. 일단 이런 거부터 해볼까? 받아갈 수 있는 거 다 받고 좀 세진 상태에서 가는 게 좋거든요. 잡아주는 동안 볼 거 없나? 나는 상점이 좀 궁금한데 볼 수 있는 게 없구만 아직은. 야, 이거 팁이랄 건 없지만 이런 거 빨리 잡으려면은 안쪽에 들어가서 해야 돼. 사람들이 자동으로 퀘스트 눌러서 들어오면은 바깥에 거 똑같이 때리거든. 빨리 스킵 스킵 하면서 무언가 있을 레벨인 한 십이나 이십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뭔가를 알겠지? 더 센 거 잡겠지 나중에. 이십 레벨 때는 이제 그런 거 잡는 거지. 색깔이 조금 더 알록달록해져서 강해진 고블린? <laughs>
이거 나오면 꼭 깔아야겠는걸.
잘하고 있어. 그런 채팅 좋아.
접속만 해도 이렇게 많이 주다니.
야, 내가 안 한 거는 칭찬하면 안 돼. 나 아직 뭐 받은 거 없어 여기서. 이름도 햄스터네. 야, 펫이 너무 펫이야. 그냥 쳐다만 봐. 탈것 베가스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소환 버튼 누르면 소환이 가능합니다. 어... 장착. 뭔가 캐릭터 생김새 보면은 늑대 감성인데. 마침내 게임 시간 삼십 분. 컷신 등장.
어?
아니었던 걸로. 위험신호야 위험신호. 빵 알지? 어? 저기서 무언가 일어났다. 와이번 네이밍 왜 이래? 은밀한 와이번. 어우, 아, 어우, 아, 은밀해. 어우, 은밀해. 야, 와이번 어디 보고 오는 거야? 날 봐! 안되겠다. 위치 이동해. 좋아, 그래. 날 봐. 뭐야 이건?
와이번을 참 좋아하네요. 은밀한 와이번, 리얼한 와이번, 음, 거의 와이번 플레이어. 다음 와이번은 뭔지 맞추는 사람한테 맘스터치 쏜다. 사악한 와이번? 이런 거 하나 있지 않을까? 수상한 와이번 나올 것 같아 왠지.
아, 이거 숙제였어. 와, 게임 존내 재밌어 보인다.
<laughs> 어허, 백!
당장 깔아야지.
뭐 십은 찍었네? 길드는 오픈됐네? 야, 무려 일 위 길드 아이유. 그 이름 검색해볼까? 호드. 없네? 만들어야겠는데? 호드스러운 마크 찾아라 빨리. 야, 지금의 느낌이라면은 이 해골이 맞겠는데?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만들지 않은 것 같아 사람들이. 그 깊은 뜻을 이해 못하고 내가 만들 뻔했네. 나도 만들지 말아야지. 아니, 아무데나 해야겠다. 가장 높은 순위로 갈까? 아이유 가입해주세요. 어, 블레스 모바일이었고요. <laughs> 잠깐만요. 다시 이어하겠습니다. 뭐가 있네요? 근데 권장 전투력이 사만 육천짜리라서 이거는 못하겠네. 아, 이래서 길드를 제대로 된 거 들어가야 되는구나. 나 큰일 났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 길드 탈퇴하면은 다시 들어가는데 오래 걸리겠지? 안 되겠다. 이거라도 있어야지. 야, 드디어 뭔가 나온다.
믿기지 않지만 큰일이 일어나고 있어.
컷신다운 컷신.
악마들이 스페르마를 소나기에 넣은 것 같아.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 이, 이 빛은?
내 캐릭이구나. 그. 야, 드디어! 드디어 뭔가 던전다운 던전이다. 게임에 이런 게 있어야지. 어, 잠깐만, 나 죽어? 오토의 벽이네. 이쪽 뒤쪽에 사람 왜 많이 몰려있나 했다. 아저씨들 여기서 오토 돌려두고 얘한테 다 뚜까맞고 죽었겠네. 봐봐, 여기 사람 많은 거 봐. 근데 이거 각 아니냐? 고급에서 전설? 장신구? 어, 갑작스럽지만 상작강 만월 목걸이. 어, 님들 꽝인 줄 알았는데 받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줄었는데? 야, 아까 와이번 코인 산 사람 있지? 이번에 이름은 경계하는 와이번이다. 아까 와이번 코인 아무튼 실패. 내가 원래는 그렇게 시간을 정해두고 했는데 던전까지는 한번 덜어보고 싶으니까 이거 십칠 레벨에 있는 모험 던전 한번 돌아보는 걸 오늘 목표로 하지. 칠 레벨 지금 찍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도는 던전 같은 거 딱 해가지고 도전의 탑. 여기선 안 나오네. 뭐야, 헐, 이렇게 층이동해? 역시 예상했다고.
오늘 예정했던 모험 던전까지 다 해봤으니까 여기서 끊어가도록 합시다. 옆에다 켜두고 저 보상이나 좀 받아야겠다. <laughs> 백육십 분짜리 보상 받아야겠다.